어린이집에서 7살 아이에게 실험을 했어요. A그룹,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블럭 쌓기만 하세요. B그룹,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블럭 쌓기만 하면 좋겠어요. C그룹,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하고 싶은 것 해보세요. 시간이 한참 흐르고 나서 선생님이 아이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지금 놀고 있는 것 계속 해도 되고요. 아니면 다른 놀이로 바꿔도 됩니다. 그러자 A, B 그룹에 있는 아이들은 그 즉시 블럭을 내려놓고 다른 놀이로 바로 바꿨고, C그룹 아이들은 지금 하고 있던 그 놀이를 그대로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왜 이런 다른 경우가 발생했을까요? 그것은 A, B 그룹 아이들에게는요, 자율성을 주지 않았어요. 스스로 할 수 있는 자율성을 빼앗기면서 아이들은 어떤 마음이 되면은 금방 흥미가 없어집니다. 흥미가 사라지면요, 지속력이 떨어져요. C그룹 아이에게는 너희들이 하고 싶은 것 스스로 할 수 있는 자율권을 줬죠. 그러니까 스스로 선택한 놀이에 더 강한 흥미를 갖게 되고 그 결과 지속할 수 있는 몰입력이 강하게 되는 거죠. 엄마가 자녀에게 하는 말 속에서 어떤 식의 단어를 선택할 것인가 깊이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7살이었던 저희 아들에게는 장난감이 딱 두 종류가 있었어요. 하나는 미니카와 하나는 블럭이었어요. 그 당시 유행했던 달려라 부메랑 TV 만화 있었거든요. 노래가 이런 푸른 신호다 꿈을 싣고 달려라 부메랑, 이런.
푸른 신호다 꿈을 싣고 달려라 부메랑.
이 시간 되면은 미니카를 들고요, 카레이서가 되는 거예요. 자율성, 흥미감. 그 만화 시간이 끝나면 미니카를 들고 아파트 복도에 나가서요, 두세 시간 동안은 만화 주인공이 되어서 달립니다. 또 한 가지 장난감은 블럭이었는데요. 아침부터 블럭 쌓기 놀이 시작하면요, 하루 종일 하는 거예요. 한 번은 시간을 재어보았거든요. 최장 시간 7시간까지 하더라고요. 그 시간 동안 엄마인 저는 아무것도 참견하지 않고 지켜보았어요. 물 한 병 슬쩍 갖다 놓았죠. 7시간 안 먹어도 괜찮아요. 화장실 가고 싶으면 알아서 가고요. 물 마시고 싶으면 알아서 마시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엄마가 진득하니 참아주지 못하고 자꾸 관여하고 싶어지는 게 문제죠. 간식 먹고 놀아, 밥 먹고 놀아, 물 마셔 등등. 지금 생각해보면 7살 때 그 블럭으로 우주여행 상상력이 다 만들어지지 않았나 생각해요. 스스로 선택한 놀이를 7시간 그 속에서 지속력이 만들어졌구나. 블럭으로 미니카를 만들면서 통합 능력이 발달하게 되었구나. 지금 30살이 된 아들의 모습 속에서 7살 때 놀아면서 지냈던 그 모습, 이제는 다른 분야에서 발휘되는 것을 봅니다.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흥미롭게 끝까지 해내시는 모습. 오늘은 이 두 가지. 엄마의 은근한 간섭으로 자율성을 빼앗으면은요, 아이는 자기가 선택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쉽게 흥미를 잃어버리고 지속력이 떨어지는 것이에요. 또 한 가지는 아이가 스스로 선택하여 흥미롭게 놀기 시작하면은 그때 엄마가 슬쩍 빠져주면은 그 시간 우리 아이들은요, 자율적 흥미와 상상력과 지속력이 마구마구 마구마구 자라나는 시간이 됩니다. 엄마는 옆에서 잘한다 이따금씩 엄지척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아이는 자발적 자기 의욕이 생기고 그리고 계속 하고 싶어 하죠. 엄마는 그저 지켜봐 주면 되는 거예요. 아이는 상상력을 시작하면요, 폭발적인 상상력을 갖게 되어 있어요. 빗자루를 다리에 끼고요, 비행기라고 할 때 더럽게 왜 빗자루 가지고 노냐 하고 빗자루를 빼앗는 엄마 되지 마세요. 엄마 눈에는 더러운 빗자루일지 몰라도 아이는 달나라로 날아가는 로켓가 됩니다. 이럴 때 센스 있는 엄마는요, 저도 태워주세요 우주선 선장님 하면서 함께 빗자루 타고 달나라로 가는 거예요. 우리 엄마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놀아주는 엄마 되세요. 아이와의 관계는 엄마하기 나름입니다. 그래서 Change Mom, Change Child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